기아 신형 K five 차량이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인데요. 일 년밖에 주행하지 않은 이 차량 신차 출고가 대비해서 구백만 원 저렴하게 경매장에 출품이 되었습니다. 네, 이 차량의 낙찰가, 낙찰 여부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신 차바주는 남자 차바TV 주차바입니다. 네, 오늘은 수요일날 진행되고 있는 현대글로비스 인천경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세 군데 경매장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대글로비스 시화경매장, 인천경매장, 오토허브 옥션 안성경매장 이렇게 세 군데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도합 이천 대가 넘는 차량이 출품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차량 중에 괜찮은 차량을 골라 고객님에게 낙찰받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차급 컨디션의 기아 신형 K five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일 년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인데 신차 출고가가 삼천삼백만 원이 넘어가는 이 차량 경매장에 이천사백만 원에 출품이 되었는데요. 네, 구백만 원이 넘는 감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의 낙찰 여부, 낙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이러한 리스트 확인해보는 방법은 제 밴드 가입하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유튜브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밴드 링크 주소 있으니까요. 타고 들어오셔서 무료로 가입하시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되는 전 차종의 리스트를 경매 전날 아홉 시 이후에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에 대해서 리스트 확인해 보시면서 시작가는 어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차량 있는 곳으로 이동해 보기 전에 경매장 장점과 일정 안내 화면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차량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아 신형 K five 차량 앞에 나와 있는데요. 네, 이 차량 간단한 제원 말씀드리면서 경매장 이용하는 방법 계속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출품번호 이천백십삼 번 기아 신형 K five 가솔린 차량이고요. 등급은 일 점 육 터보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네, 추가 옵션으로 스타일 육십만 원, 드라이브 와이즈 칠십오만 원, 컴포트 육십오만 원, 내비게이션 구십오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만 삼천이백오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으로 네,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기가 한참 남은 차량입니다. 색상은 스틸 그레이 색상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대글로비스 평가점으로 에이 육 점을 받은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가 삼천삼백삼십만 원에 출고가 되었고요. 경매장 시작가는 이천사백십만 원에 출품되었습니다. 중고 매매상 시세는 이천팔백오십에서 이천구백구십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예, 예상 낙찰가로는 이천오백오십에서 이천육백오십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의 낙찰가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밴드 가입하셔서 출품 리스트 확인해 보셨으면 관심 가는 차량이 있으셨을 건데요. 네, 이렇게 출품 번호 찍어주시면 제가 상세 내역을 보내드립니다. 네, 이러한 상세 내역은 모든 경매장이 성능 검사장이 존재하고 있어서 이러한 성능 검사 내용들을 고객님들에게 고지를 해드리고, 네, 경매장에서 찍은 사진, 보험 이력 등 네, 상세 정보를 보내드리고 관심이 간다 하시면은 실차 점검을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실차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차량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부터 열어서 누유되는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이라 네, 누유되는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네, 엄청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만약에 결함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보증기간이 충분히 남은 차량이기 때문에 큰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을 검수를 해드리면서 모두 고객님에게 고지를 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외판에 또 도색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일단 지금 외판에 도색해야 될 부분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뒤에 칠십 퍼센트, 네, 앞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네, 이쪽에 좀 기스가 있어서 도색 작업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이러한 상품화 비용도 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런 수리 비용도 감안하셔서 입찰 보시면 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파워 트렁크는 없고요. 네, 뒷좌석에 썬블럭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는 블랙 계열의 시트고요. 네, 신차급 컨디션답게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walk-in 들어가 있고요. 네, 앞으로 또 이동해서 살펴볼 건데요. 일단 측방경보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이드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로 되어 있습니다. 내비, 네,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신형 K five 차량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차량의 낙찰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낙찰가는 이천오백이십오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중고 시세 대비해서도 삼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낙찰된 걸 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만큼 중고차 구매하는 시기가 가장 적당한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대기업 중고차 경매 이용하시면 발품 팔 필요 없이 가격적인 메리트도 볼 수 있으면서 차량을 정확하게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언제든 대기업 중고차 경매 이용하실 고객님들이 계신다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 밴드 가입하시면 원하시는 차종에 대한 리스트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가입하셔서 리스트 확인해 보시면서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중고차 구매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 차바주는 남자 차바TV 주차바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